화이트 그라인 경기 후 화이트 그라인 경기 후 선수 판독대로 와주세요.
어드 하나 따고 가자. 더블에서 어드 하나 따자.
중등부 여성 화이트 그레이 마이너스 60.5kg ASM 핀토마 청라 한재희 선수 지금 A매트로 와주세요.
더블에서 어드 하나 따고 갈 거야. 아이고.
ASM 핀토마 청라 한재희 선수 지금 A매트로 와주세요.
같이 굴르면은 원위치가 돼요, 서연아. 같이 굴르면 원위치가 돼요. 내가 밑에 무릎 꽂아 넣어야지. 밑에 무릎 꽂아 넣어야지. 거기서 싱. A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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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kle. 위에 발 belly down, 위에 발 belly down 있어. 위에 발. 상대 다리 풀면, 상대 다리 풀면 위에 발 belly down 있어.
말자. 보내면 돼. 오래 있지 말고.
자, 위로 상대 돌 거야. 서연아, 정면 마주 볼 준비해. 정면, 엉덩이 반대, 엉덩이 반대, 골반 막아. 무릎 집어넣어, 무릎 집어넣어. 그렇지. 밀면서 일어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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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그렇지. 기무라 trap도 있어. 상대 일어나면 기무라 trap도 있어. 일어나. 무릎 집어넣어, 무릎 집어넣어. 서연아, 무릎 집어넣어. 왼쪽 무릎 집어넣어. 프레임 만들어. 그렇지. Single X, single X, single X. 자, 또 정면 봐야 돼. 거기서 다시 몸 옆으로, 몸 왼쪽. 그렇지. 프레임 계속 만들어.
반대로 가자. 반대로.
일어나. 뒤돌려 찰 준비, 뒤돌려 찰 준비, 뒤돌려 찰 준비, 뒤돌려 찰 준비.
웨이터.
눌러주고. 그렇지.
4분 10초.
너무 잘 싸우고 있어. 4분 10초. 오모플라타랑 삼각 조심하고.
가자. 빠져서 가자. 가자.
체력 안 배. 체력 안 배. 자, 상대 풀 거야, 풀 거야, 풀 거야. 그러면 눌러놓고 들어. Lasso 올 때 크스 때려. 상대 이제 lasso 전환할 거거든. 무릎을 매트에 박고 크스. 엘라이바는 안 줘야 돼. Lasso에서
3분 30초. 어깨 밟고 멀어지고 다시 해도 돼.
바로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계시면 돼요. 그대로 계세요. 그렇지. 서로 루시안 지금 동점이야.
쉴드 살리고 왼발 어깨 밟고 해도
계속해서 목에 압력을 줘. 에제키엘 시도도 좋아. 무서울 거 없어, 에제키엘.
서연아, 패스하는 모션 줘야 돼.
2분 50초.
오모플라타 조심하고. 그대로 있어. 목 감아, 목. 에제키에 한번. 자, 근데 lasso로 생각해. 서연아, 또지식으로 해봐. 서연아, 또지식으로 가. 또지식으로.
파란스트라 김포 양한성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자, 이제 슬슬 열 거야. Knee shield 온다. 이제 슬슬 knee shield 올 거야.
파란스트라 김포 양한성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2분 10초.
자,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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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 준비해. 백 테이크 조심하고. 서연아, 도어 풀러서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돼.
2분.
아, 움직이는 거 보여줘야 돼.
일어나세요.
스탠딩. 상대가 잡으면 나도 괜찮아. 상체 낮춰. 더블해서. 같이 앉아야 돼, 서연아. 앉아! 일어나! 그렇지! 개벽 close 안으로 들어가.
중고등 여성 화이트 그레이 마이너스 44.3kg SJ 주짓수 구은희 선수, 팀에이스 운정 전연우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서연아, 오히려 close가 들어가. 상대 close가 들어가. 계속해서. 일어나, 일어나야 돼. 서연아, 일어나야 돼.
SJ 주짓수 구은희 선수, 팀에이스 운정 전연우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이대로 끝낼 거야. 일어나야 돼. 서연아, 일어나려고 그래야 돼. 계속해서 상대 골반 밀어. 골반 밀면서 일어나려고 그래야 돼. 그렇지.
1분 20초. 좋아, 보내, 보내, 바로 보내.
또 너 위로 태울 거야, 서연아.
머리 위로 보내.
너 위로 태우고 머리 빠지잖아. 그 다음 정면 보고, 정면 보고 계속해서 밀 준비해야 돼. 그렇지.
계속 움직여야 돼. 지금 움직여야 돼.
1분이야, 서연아.
머리 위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머리 위로 보내. 계속. 1분.
일어나면 왼손 베이스 잡아놔. 언제든 내가 빵 튀어오를 준비를 해야 돼.
더 보내. 계속 보내. 계속 보내.
서연아, 왼쪽 무릎 꿇고 있으면 좋아. 왼쪽 무릎 꿇고 있으면 좋아. 서연아, 머리 못 빼게 하고 왼쪽 무릎 꿇고 있으면 좋아.
계속 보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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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그다음 몸 정면, 몸 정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일어나자, 일어나자.
골반 밀어, 골반 밀어, 골반 밀어. 아이.
40초. 40초. Knee on belly. Knee on belly. 골반 맞고
서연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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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2점 따면 이긴다. 다 꼈어. 아이고.
한 번 더 시도. Cross face 보내고 오른손 많이 보내.
서연아, 조명이 조명 조명.
보내, 오른손 더 보내.
다리 물어, 다리 물어와, 다리 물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다리 줘도 돼. 15초.
아우, 아까워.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해. Quarter mount 가자. Quarter mount.
중등부 남자 화이트 그레이 마이너스
서연아, 무릎 먹고 딥이다, 딥이다. 위로 뛰어.
김영철, 1단 5번부 김영철 선수 매트로 와주세요.
바로! 아, 까비.